먼저 첫 번째 순서로는요, 오늘의 아름다운 예식을 밝혀주실 양가 어머님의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를 사랑하는 마음이 꼭 닮은 양가 어머님 두 분께서 두 손을 꼭 잡고 서 계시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을 사랑으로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의 입장으로 잠시 후 신랑 신부가 걷게 될 이 길을 먼저 걸어오셔서 사랑의 촛불을 밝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긴장하시지 않도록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미소와 함께 양가 어머님 두 분께서 사랑의 발걸음을 내딛고 계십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단상에 올라와 주시고요. 신랑 측 어머니가 먼저 화촉점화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신랑 측 어머니께서 먼저 사랑의 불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의 두 주인공을 사랑으로 이끌어주신 위대한 어머니 두 분께서 오늘의 두 주인공의 사랑의 결실로 오늘 이 자리에 사돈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마주하는 순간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사돈으로서 그리고 어머니로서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오늘의 아름다운 결혼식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내빈께 인사.